안녕하세요 여러분, BYEOKWON TV의 벽원입니다. 드디어 과일박쥐 한 쌍이 도착했어요. 참 우여곡절 끝에 힘들게 받았네요. 지금 암수 한 쌍이 온 거고요. 애들이 아직 오느라, 차를 타고 오느라 애들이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은 것 같아요. 물렸습니다. 지금 암수 한 쌍이에요. 아직 한참 어린 아기들이고요. 자, 내일은 아이들의 이름을 지어서 올리도록 또 영상 올릴게요. 감사합니다.